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포틴 골프 브랜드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릴 이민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 포틴 골프에 대해서 들어보신 분도 계시고 생소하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요. 포틴 골프는 1981년 일본의 유명한 클럽 디자이너인 타케바야시 타카미치 씨에 의해서 설립되었습니다. 포틴 골프의 포틴이라는 뜻은 말 그대로 14개의 클럽을 상징하는데요. 최고의 14개의 클럽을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이름 지어졌습니다. 포틴 골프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이유가 있으실 거예요. 포틴 골프는 광고나 마케팅보다는 클럽의 성능과 디자인에 미쳐있는 사람들이 만든 브랜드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골퍼기도 하고 회사의 직원으로서 여러분들께 많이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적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너무 안타까워서 제가 직접 이 자리에 서게 됐습니다. 오늘 포틴 브랜드와 포틴에서 지금 현재 러닝하고 있는 제품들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포틴은 여러분들이 정말 잘 아시는 PGA 투어의 김주형 선수, 그리고 LPGA의 리디아고 선수가 클럽에 정식 계약을 하지 않고서도 사용하면서 우승까지 한 경력이 있는 그런 성능이 정말 좋은 브랜드인데요. 이런 브랜드에 대해서 제가 클럽별 여러 가지 실험을 통해 가지고 앞으로도 많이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으니까요. 꼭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포틴은 드라이버부터 웨지까지 정말 다양한 카테고리의 제품들이 준비되어 있는데 이 클럽들의 일관적인 디자인과 그리고 또 편안함 그리고 성능까지 모두 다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 보이시는 TB-5 1세대와 그리고 4년 만에 출시된 TB-5 2세대 이 제품을 비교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채를 두 개 갖고 나오셨는데 제가 보기엔 똑같아 보이거든요. 무슨 차이가 있는 걸까요?
이쪽에 보이시는 제품은 TB-5 1세대 제품이고요. 이 제품은 4년 만에 출시한 TB-5 2세대 제품인데 사실 일반 골퍼분들께서 신제품이 나오면 성능이 거기서 거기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두 제품의 차이가 뭐가 있는지 저희가 GC쿼드 런치 모니터로 한번 수치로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제가 골프에 진심인 사람으로서 프로는 아니지만 여러분들께 최대한 정확한 정보 전달해 드릴 수 있도록 지금부터 시타를 몇 개 한번 해볼게요. 제가 갖고 있는 클럽은 일단 TB-5 1세대고요. 샤프트는 모듀스 105S 제품입니다. 그러면은 많이는 아닌데 제가 지금 한 3개 정도 한번 쳐볼게요. 못 쳐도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아, 지금 뒷땅이 났는데요. 아침이라서 몸이 안 풀려서 그런 것 같아요. 제가 몇 가지 더 쳐보겠습니다. 이런 부분까지 다 들어가려고 하니까 되게 긴장되네요. 혼자 연습할 땐 되게 잘 되는데. Good shot. 정말 잘 맞았어요. 거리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요. 캐리가 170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몇 개 더 쳐볼게요. 근데 다들 연습장 오시면 아실 거예요. 연습장에서는 공이 굉장히 너무 잘 맞는데 다음날 필드만 가면 공이 안 맞아요. 그래서 오늘은 최악의 데이터와 최고의 데이터는 제외를 하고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아, 바로 관용성 테스트가 된 것 같은데요. 그래도 거리는 나쁘지 않았습니다. 몇 개만 더 쳐볼게요.
타감이 정말 부드럽습니다. 굉장히 잘 맞았어요. 한 개만 더 쳐보면 될 것 같아요. 어드레스가 진짜 잘 나온다. 아, 잘 맞았어요. 다행이네요. 와, 거리가 정말 많이 나는 것 같아요. 네, TB5는요, 7번 기준 로프트가 30도고 엔도에서 직접 forging했습니다. 엔도에서 연철 단조로 굉장히 유명한데 그 제품 직접 만들었다는 거예요. 지금부터는 TB-5 2세대를 제가 직접 시타를 해볼 건데요. TB-5 2세대는 1세대와 마찬가지로 엔도에서 직접 단조 작업을 진행을 했고 S20C 연철로 제작이 되었고요. 1세대랑 좀 다른 부분이 있어요. 클럽 아랫부분에 무게중심이 많이 몰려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이 탄도랑도 좀 영향이 있고, 근데 지금부터 TB-5 2세대를 제가 직접 시타를 해볼게요. TB5도 어드레스가 굉장히 편했는데 2세대는 조금 더 둥근 느낌이 좀 들거든요. 이게 얼마나 일관성이 있는지 제가 직접 테스트 해볼게요. 뭐 직원이라고 해가지고 뭐 더 짜고 치는 거 아니냐, 이제 그런 거 없습니다. 그냥 날것에 그걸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똑바로 잘 가는데요. 거리도 더 많이 나가는 것 같죠? 이따 데이터 비교를 직접 한번 해볼 텐데 확실히 저기 점을 보시면 똑바로 더 멀리 나가는 걸 볼 수 있죠? 두 번째 샷도 좀 기대가 되는데 이것도 한번 제대로 쳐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어드레스가 굉장히 편하게 잘 나오는 것 같아요. 그리고 소재의 부드러움이 주는 부분이랑 이 솔 디자인이 변경된 게 느낌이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 좀 낮게 출발했지만 그래도 무게중심이 좀 변경돼서 그런지 어느 정도 탄도는 나와줬고 거리는 굉장히 멀리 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시타 한번 해볼게요. 좋은 것 같아요. 거리는 아까랑 비슷하게 난 것 같고, 그래서 확실히 클럽의 바깥쪽을 맞은 것 같은데 관용성이 좋은 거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직접 데이터 비교를 한번 해서 보여드릴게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완전 베스트 샷이랑 worst shot은 좀 배제를 하고 보여드릴 건데, TB-5 1세대 이 왼쪽으로 많이 벗어난 이 공은 배제를 하고요. 제거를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두 가지를 직접적으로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TB-5 1세대와 2세대 이제 두 가지 클럽이 비교가 되고 있는데, TB-5 1세대는 볼 스피드가 125.6마일, TB-5 2세대는 126.2마일. TB-5 2세대가 조금 더 멀리 나간 것 같은데 발사각은 조금 더 낮았습니다. 그래서 백스핀도 조금 더 낮았고 이제 거리는 2m 정도 더 늘어난 걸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클럽 데이터로 넘어가서 정타율이 비교가 많이 되는데 TB-5 2세대는 바깥쪽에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데이터가 이 정도 거리면은 오히려 관용성이 너무 좋은 클럽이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데이터 보니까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은 TB-5 1세대와 2세대를 아마추어 골퍼인 제가 직접 비교해서 시타를 해봤는데, 앞으로도 날 것 그대로의 데이터를 전부 다 보여드릴 테니까 저희 사장님이 그런 부분 가지고 이제 뭐라 하시던 안 하시던 여러분들한테 거짓 없이 모든 데이터를 다 보여드릴 테니까 많이 시청해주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회사가 일산에 위치해 있어요. 일산에 많이 오셔서 직접 시타해보시고 피팅도 예약이 가능하시니까 피팅도 직접 받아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7월 말일까지 저희가 진행하고 있는 이벤트가 있는데 아래 하단에 보시면 이벤트 내용을 넣어놨으니까 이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구매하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